<clears throat> 사람의 인생이라는 게 항상 일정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다윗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가장 합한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의 가장 큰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으로서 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고 복을 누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오늘은 그가 세상에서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지고 어찌 보면 가장 참혹하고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우리가 좋은 자리에 있다가 가장 어려운 자리로 떨어지게 되면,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을 통해서 배신을 당하고 또 지금까지 충성을 함께했던 그 부하들이 자신을 외면하고 배신하는 상황 속에서 지금까지 이루어놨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포기하고 돌아서야 되는 그 상황들을 직면하게 되면 아마도 그 심정은 이루 무엇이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렵고 힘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다윗에게 오늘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제사장들이 다윗과 함께하기 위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다윗과 함께 그 예루살렘 성을 탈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이 다윗의 심정과 동일하게 그 상황을 안타까워하고 부끄러워하고 애통해하면서 다윗과 같은 모습으로 같은 심정으로 그의 길을 함께 걸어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가장 믿을 수 있는 또한 동료이자 또 자기의 부하인 후새는 다윗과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찌 보면 참 복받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항상 어려울 때 누가 그 옆에 있는가가 진짜 그 사람의 살아온 그 삶을 반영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다윗의 삶 속에서 특별히 오늘 다윗은 가장 어렵고 치욕스러운 순간에도 그와 동고동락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또한 다윗을 믿고 따랐던 그 사람들이 변함없이 다윗을 지지하고 또 다윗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그래서 참 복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여러분에겐 정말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을 끝까지 배신하지 않고 여러분을 지지해주고 여러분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를 정말로 존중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 내가 부유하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혹은 내가 원하는 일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이러한 상황들에 취하거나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철저히 모든 것을 더 내려놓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상황이나 우리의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시는 그 마음과 태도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십시오. 오늘 다윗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는 흔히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연단시키기 위해 주시는 시험이 아닙니다. 오전히 이것은 다윗의 실수이고 다윗이 뿌린 씨앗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하신 은혜와 복이 있어도 그것을 스스로가 수용하지 않고 따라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 복을 끝까지 유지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를 지켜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은혜와 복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의 복을 나의 실수로, 나의 부족함으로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면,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과 그 마음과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은 변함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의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은 잃어버렸고 내가 지금까지 애써서 힘써서 이루어 놓았던 모든 것이 무너졌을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아직도 사랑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하여 가장 선한 것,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무너지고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뭐냐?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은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사랑과 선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삶의 자리에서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냐.
바로 그때 다윗은 자신의 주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오늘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언약궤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매우 그들의 삶 속에서 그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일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사람들의 의미는 그들의 왕은 오직 다윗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은 다윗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언약궤는 다윗과 함께 가야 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언약궤를 메고 나왔다라는 것이지요. 아마 다윗이 추후 다시 그 왕좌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아마도 이 언약궤만큼 좋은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그가 다시 기회를 얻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사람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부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다면 오히려 언약궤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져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이것은 잘못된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은 오직 다윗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려면 당연히 언약궤를 당연히 다윗이 갖고 가는 것에 대해서 다윗은 동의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는 그 언약궤를 다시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사실인 것 같아요. 언약궤를 붙드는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언약궤를 포기하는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또 그렇다고 오늘부터 말씀 안 읽으시면 안 돼요. 제가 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늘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어려움이 있는데 그냥 단순히 성경책 하나 들고 다닌다고 오늘 나에게 이 성경책이 불행한 일을 막아주는 부적이 된다? 아니라는 것이지요. 언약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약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그 말씀을 상징하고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럼 더 중요한 것은 실제적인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언약궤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모든 문제를 잘못 시작하고 일으켰지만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신다면 그것이 회복되리라는 믿음이에요.
그러나 그 전제에는 무엇이 깔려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다윗이 무엇이라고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면 다시 나를 그 예루살렘으로, 그 왕의 자리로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정말로 어떤 한계 상황에 있을 때 그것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하게 행하시는 분이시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싶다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기 바랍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은혜의 시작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신 역사를 체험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고 지금 나에게 찾아오는 기회마저도 내가 포기할 수 있는가? 철저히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가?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이렇게 언약궤도 포기하고 사람들도 되돌려 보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장면이 좀 나와요. 뭐냐면 오늘 30절부터는 다윗이 그렇게 어렵고 비참한 모습 속에서 정말로 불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다윗이요, 오늘 자기에게 찾아왔던 사람들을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 그가 철저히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을 맡기는 모습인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그 가운데서 인간적인 또한 어떤 지혜라고 할 수도 있고 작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이렇게 이 사람들을 어떤 그 상황들을 알려줄 어떠한 첩자처럼 혹은 그 안에 새로운 간첩처럼 세워놓지 않아도 하나님이 모든 일을 행하실 것 아닙니까? 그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는 그저 하나님의 이끌심에 따라 가야 되는 것이 진정한 다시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매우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의지할 것인지 아니면 그 가운데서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해야 하는 것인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완전히 맡긴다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내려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행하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뜻이 맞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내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것이 올바른 것입니까? 오늘 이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흔히 얘기해서 양다리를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도 인간적인 어떠한 그런 기회를 포착해서 그것을 잡으려고 했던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다시 얘기하자면 다윗이 오늘 철저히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도 이러한 행위를 했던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그가 완전히 하나님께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회개로 나아갔기 때문에 가능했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철저히 내려놓았습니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철저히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나의 선택을 포기하는 거고 하나님께 그 주권을 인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겸손한 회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겸손한 회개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행동하냐면 바로 그냥 회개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어려움 속에서 그는 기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 기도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다윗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를 이끌어 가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아주 결론적으로 보면 외적으로는 동일한 모습 같아요. 내가 생각해서 판단해가지고 주어져 있는 기회를 내가 잡아가지고 후일을 예비하는 모습이 똑같은 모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은 분명히 다른 것이 무엇이냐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겸손하게 포기하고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어려움이 왔을 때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가 이길 수 없는 대적자가 그 안에 있는 것을 보고 그를 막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사람을 주셔서 그 상황 속에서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일들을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동일한 현상과 모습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철저히 그 중심엔 누가 그것을 판단하고 이끌어가느냐가 다르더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어. 그러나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기회는 나에게 왔으니까 내가 선택할 거야. 이것은 하나님을 천천히 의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철저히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어떤 목적도 가지고 있지 않아. 기도하고 있는데 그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들을 향해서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 완전히 맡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진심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계십니까? 아니면 맡겼다고 하지만 아직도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가장 좋은 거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완전히 내려놓으세요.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그 선하신 계획대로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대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위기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능력, 그 역사를 일으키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직도 사랑하십니다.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철저히 겸손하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다시 그 가운데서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모든 것, 내가 지금까지 힘써서 애써서 두 번 다시는 이룰 수 없는 일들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나의 문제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상황을 가장 선하게 바꾸시고 더 나아가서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의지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 선한 일을 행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어떠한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겠다고 오늘 작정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 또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들이 아직도 응답되지 않고 어렵습니까? 여러분, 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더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맡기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일을 이루실 줄 믿으십시오. 특별히 우리 커피와 교회, 우리 지저스 처치가 그런 믿음의 교회, 새로운 교회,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각자 기도 제목 있으시다면 오늘 다시 한번 그 다윗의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응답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